노무현 서거 십삼 주기 사람 사는 세상 추모전 새로운 바람이 분다는 슬로건 아래 오픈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회를 보는 저는 어, 현 케이비에스 성우 정훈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박용진 의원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를 오늘 저 초대해 주신 유준 작가님께서 작년에 제가 처음 이 행사에 왔을 때 기억하시고요. 다시 한번 불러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돌아가신 백기완 선생님께서 혁명이 늪에 빠지면 예술이 앞장서자 이렇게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어릴 때는 그 말이 참 좋았는데요. 어, 크면서 나이 더 먹어가면서 예술의 정말 중요한 점을 하나 더 발견하게 됩니다. 특히나 작년과 올해 이 자리에 와서 그렇습니다. 훌륭하신 분들 세상 떠나시고 나면 그분에 대해서 좋은 것만 기억하고 위대했던 면들만 기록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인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만 지금 남아있는 것 아니냐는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자리에 오니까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고 좋아했던 인간 노무현이 고스란히 우리 곁에 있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정말 좋습니다. 혁명이 늪에 빠지고 정치가 제 역할을 못할 때 예술이 다시 한번 뒤를 돌아보게 하는데, 그 자리에 인간 노무현 하드 빨고 손자 자전거에 태우고 자전거를 몰고 손녀의 사탕 이렇게 뺏어 먹으면서 즐거워하던 그 따뜻한 인간미를 우리 작가 여러분들께서 예술작품으로 한 조각 한 조각씩 남겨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노무현 대통령이 생각했던 사람 사는 세상 구체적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실현시켜 나가는데 앞장서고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자리 마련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민주당 국회의원이신 박주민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박주민입니다. 정치를 한 지가 이제 육 년째인데요. 어, 날이 가면 갈수록 그리고 해가 가면 갈수록 어, 노무현 대통령님 많이 그리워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신념이 있으셨고 그 신념을 실천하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할 줄 알았던 분이신데요. 그런 모습을 닮아가려고 어, 노력은 하지만 어느 정도까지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다시 한번 그분의 향기 느끼고요. 어, 초심 그대로 계속 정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마련해 주신 어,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미향 의원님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찬란한 오월이 되면 우리 모두 사실은 행복을 꿈꾸고 또 새로운 결실의 계절을 꿈꾸고 우리가 만들어갈 그런 희망 세상을 꿈꿔야 할 때 우린 참 좋은, 어, 좋은 사람들을 잃었습니다. 어, 제가 비록 가진 힘은 적지만 그가 꿈꿨던 세상, 사람 사는 세상, 이 땅의 민중들이, 이 땅의 민초가 존중받고 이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세상, 그 세상을 만들어 가는데 제 미력하지만 제 온몸, 제 온 힘, 제 열정, 그분 곁에서 함께 호흡하며 살고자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손잡고 연대해서 이 땅 끝까지 함께 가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사랑 노무현의 혼을 수많은 표정으로 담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존경의 마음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예술총연합회 이범헌 회장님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예총회장 이범헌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네, 저에게는 개인적으로도 노무현 대통령님은 각별하고 특별한 분입니다. 오늘 십삼 주기 어, 사람 사는 세상전에 바람이 분다 주제로 개막을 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준비하시느라 그리고 또 출품하신 모든 작가 선생님 노고에도 깊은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자리를 빛내주시는 내 귀빈 여러분, 어, 그 사이에 또, 어, 박재동 작가 선생님도 직접 오셨는데, 어, 이에, 어, 이 함께해 주신 모든 자리가 더욱더 번성하는 자리가 되길 기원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미술협회 이사장을 역임을 했는데, 어, 그 이전에 젊은 시기에 정상문 총무비서관님이 계실 때에 이 년 동안, 어, 청와대 계약은 다 비밀 계약이어서 청와대 미술품 큐레이터를 제가, 어, 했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손수 작품도 고르시고 또 우리 예술진영에도 어, 본인들이 갈르지 않은 진보와 보수의 어, 예술 진영을 갈라놓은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큐레이터를 맡기시고 또 그 어, 작품의 모든 디스플레이를 어, 소속에 관계없이 그리고 진보 진영, 보수 진영의 작가의 그런 아우름과 관계없이 모두 아름다운 그림으로 어, 청와대를 디스플레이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 뜻이 이어져서 오늘날 청와대에는 전문 국립현대미술관의 전문 학예사가 파견이 되어서 전문적인 미술 curating을 하게 됐습니다. 그 많은 국정의 시간에도 섬세하게 미술 장르에서도 사람 사는 세상을 몸소 펼쳐주시고 또 그 펼쳐진 내용이 하나하나 오늘날 살아있습니다. 더군다나 청와대에서 최초로 공공기관에서 미술품 렌탈 제도를 그 시기에 시행을 하여서 작가 선생님들에게 렌탈비를 주고 청와대 작품을 거는 그런 방식을 취해서 더욱더 뜻깊은 의미가 있고, 그러한 제도가 오늘날 또 공공미술 그리고 또 공공기관의 모든 미술품들이 렌탈 제도가 함께 이루어지는 국립현대미술관 조달청 미술은행 제도도 어, 만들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곳곳에 사람 사는 세상에 어, 그러한 냄새를 곳곳에 남겨놓고 가셨지만 십삼 주기의 즈음에서 백삼십 년 주기 그 이상의 주기에도 늘 살아계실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건승하시고 더욱더 어려운 시기 극복하셔 오신 만큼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전시는 바람이 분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서른여섯 분의 작가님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 일일이 일, 이름을 불러드리고 싶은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분은 저기 고경일 작가님하고 권도경 작가님이십니다. 제 개인적인 친분으로 두 분 이름 불러드립니다. 네, 참여 작가님들을 대표해서 박재동 화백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옛날 인도에 크리시나 신이라는 신이 있었어요. 이 신이 사람의 모습으로 어, 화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배가 너무너무 고팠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소를 치는 여인이 어, 젖소를 짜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다가가서 내가 너무나 배가 고파서 그러니 그 우유죽 한 그릇 얻어 먹을 수 있느냐. 그랬더니 아 그러죠 하고 우유를 짜서 우유죽을 한 그릇 서비스했습니다.
그래서 크리슈나 신이 그걸 먹고 배가 좀 허기를 달랬죠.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그 여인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나는 크리슈나 신이다. 근데 너무나 고마워서 그러니 소원이 있으면 말해보라. 그러니까 그 여인이 어떻게 말했냐면, 저는 순수한 사랑의 마음을 갖고 싶다. 순수한 사랑의 마음. 그러니까 크리슈나 신이 깜짝 놀라서 굉장히 당황해 했습니다. 왜 그러냐? 순수한 사랑의 마음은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누구도 제어할 수가 없다. 순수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에게는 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되고 힘을 갖게 된다. 신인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리고 나의 진정한 본성 역시 순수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지는 데서 굉장히 당혹스러워. 그래서 이 순수한 사랑의 마음의 힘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가를 우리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노무현 대통령이야말로 지금 생각해 보면 사람 사는 세상, 우리들의 사람에 대해서 순수한 사랑을 가진 것 같아요. 우리 국민들에 대해서. 그래서 그 뒤로 우리는 그 사랑에 대해서 감동을 하고 또 찾아가서 매일 그 앞에서 이야기를 듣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워하고 어, 순수한 사랑의 에, 노무현 대통령 때문에 많은 작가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작년보다 저는 화가지만 훨씬 향기가 깊어졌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오늘 노무현 대통령의 순수한 사랑의 마음에 담뿍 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은 작품이 있으면 어떻게 가져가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간단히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어, 성균관 팔십이 대 관장이신 김영근님, 네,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 대표 박복신님, 제주 사삼 범국민위원회 박진호 집행위원장님, 네, artkoreatv 방송 김한정 대표이사님, 독립운동가 최운산 장군 기념사업회 최성주 대표님, 성균관 상임부관장 이권재님, 월간미술 이기영 대표님, 전 검찰총장이신 김준규님. 네, 이상 간략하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사의 가수 문진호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거칠은 들판에 솔잎되리라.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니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